셀카 이벤트인데 셀카는 아니고요. 오늘은 옆 사람을 찍어주는 걸 할 거예요. N형이 뽑히면 레오 형, 레오 형은 나, 나는 켄 형, 켄 형은 혁이. 이렇게 할 건데
근데 혁이가
저는 언제까지 벽을 찍어야 되는 거예요, 도대체?
네.
옆에 아무도 없는데.
그게 이 코너의 가장 재밌는 부분.
아, 그래요?
과연?
빅스막내 벽씨 제 사진 좀 찍어주세요.
예. 자, 그래서 일단 뽑아볼게요. 아까 저희 팬사에서는 제가 켄 형의 여기를 찍어드렸어요.
오, 너무 신기한 것 같아.
이번에는 내 복권을 찍어볼까 한번?
네, 자, 은형 불러주세요.
내가 아까 85번 뽑았죠? 84번.
오. 예, 84번.
신기방기.
84번 분이랑 레오 형은
저 아까 102번 뽑았는데 103번.
저 아까
조작이다. 어떻게 된 거죠?
101번 뽑았는데 88번.
우와!
<laughs> 전혀 상관없어요. 아, 이 전 팬사인회에서 88번 뽑지 않았어요?
예, 88번 어디죠? 네네네.
88 올림픽, 그죠? 그래서 내가 88 올림픽 이거 아까 저는 몇 번이냐면 2, 2, 예, 22번. <laughs> 그렇다고요.
네, 22번.
아, 저는 67번.
67번.